아, 응. 응, 봐. 자,
떨어지고 기다리고 있구만 지금.
응.
<laughs> 떨어지고 떨어지고 기다리고 있어.
자. 아, 맛있어.
여봐. <laughs> 떨어지게 먹는다.
자,
이제 맛을 봤구만.
응.
<laughs> 아이고 저 새끼야 이거.
아이고.
아주 웃긴 놈이요.
자, 더 줄게. 가만있어 봐. 뜯지 말고. 맛있지? 오락하에 오지도 안 하고. 너 이거 먹으려고 여기 기다린 거지? 안 가고, 친구 만나러 안 가고. 그치? 니 코에 묻었어, 코에. 자, 여기 와. 줄게. 자. 팔 아파. 팔 아파, 여기 와. 자. 자. 팔 아파, 자. 응. 자. 자. 자, 여기 있잖아. 자. 자. 맛있지? 응? 어, 맛있어. 잠깐만, 더 줄게. 또 줄게. 잠깐만 기다려. 잠깐만 기다려. 오지 말고. 자. 응. 응. 너무 맛있지? 응. <laughs> 또 잠깐만 더 줄게. 자. 이제 막 오지. 자. 이제 없다. 이제 다 먹었다. 응. 이제 다 먹었어. 맛있지? 아유, 잘 먹었다. 오늘 두 개째야. 밥 안 먹어도 되겠네. 그지? 왜 계속 있었어? 친구는 어디 갔어, 친구? 친구 어디 간 거야? 어제 같이 왔던 친구 어디 갔어? 자, 먹어봐. <laughs> 자.
자, 손 줘봐. 호순이 손 줘봐. 손 줘봐. 악수 한번 하자. 손 줘봐. 빨리. 세수만 하지 말고. 아이고, 예뻐 보이고 싶어? 예뻐 보이고 싶어서 계속 세수하는 거야? 세수 안 해도 예뻐. 자, 자, 눈부셔. 엄마 손 한번 악수. 악수 한번 하자. 옥순이 아, 악수 한번 해. 자, 이거 이제 다 먹었어. 나중에 또 줄게. 또 줄게. 이제 다 먹었지? 그치? 이제 없어요. 없어요, 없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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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엄마, 너 안 괴롭혀. 왜 자꾸 놀라는 거야? 네가 놀래니까 나도 놀래지. 조금 이거 더 짜, 더 짜볼까? 더 있을 수도 있어. 자, 넌 못 짜먹지? 자, 어, 더 나온다. 오, 이만큼이나 더 있네. 자, 여기 뭐? 여기 뭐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호순아, 여기 있네. 먹어. 자, 빨리 여기, 여기 있네. 오, 맛있다. 빨리 와서 먹어. 자, 내가 더 뒤로 가줄게. 자, 와서 먹어. 이제 진짜 다 먹었다. 이제 진짜 없다. 이제 진짜 없어. 이거 봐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. 호순 이리 와. 멀리 가지 말고. 응.